안녕하세요, 모토픽스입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이 차량은 쉐보레-라세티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어, 이 차는 브레이크가 많이 밀려서 입고가 됐는데 확인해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다 됐습니다. 조금만 더 사용했으면은 브레이크 디스크도 다 파먹을 뻔 할 정도로 패드가 다 됐는데, 아, 제가 이걸 패드를 바꾸려고 캘리퍼 보디를 지금 탈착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너 패드 쪽이 위에는 디스크랑 거의 이제 맞닿을 정도로까지 다 닳았고 밑에는 조금 남았고요. 아웃 패드도 비슷한 상황이긴 한데 아웃 패드는 조금 남았습니다. 요 얘기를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약 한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됐어요. 그런데 패드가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돼서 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편마모되는 이유가 어, 디스크가 열에 의해서 변형이 돼서 이런 경우도 생기긴 하지만 대부분 캘리퍼 불량입니다. 캘리퍼 중에서도 이 가이드 핀 쪽에 이렇게 지금은 요게 지금 작동을 잘해요. 얘는 고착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작동을 잘 합니다. 그런데 패드가 이렇게 닳았죠. 이렇게 되면은 브레이크 제동력이 엄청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 브레이크라는 것이 차주분들이 느끼시기에는 대부분 그렇죠. 내가 어디쯤에다가 차를 정확하게 정지를 시킬 것이다 하고 인지를 하고 브레이크를 제동하는 것과 돌발 상황, 즉 급한 순간에 브레이크 밟으면은 그런 운전자 의지하고, 의지하고 관계없이 순전히 브레이크 성능에 의해서 제동거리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돌발 상황에서는 이 브레이크가 제 성능을 못한다는 얘기죠. 제동 거리도 엄청나게 길어지게 되고. 자, 지금은 뒤쪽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은 제가 어, 캘리퍼 보디는 탈착을 해놨어요. 해놨는데 패드를 보시면은 이쪽이 이너 쪽이거든요. 안쪽 브레이크 패드, 아우터 쪽입니다. 이 화면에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빼볼게요. 두 개를 뺐습니다. 뺐는데 어떻습니까? 화면 오른쪽 게 이너 패드고 화면 왼쪽 보이는 왼쪽이 아웃 패드입니다. 패드 마모된 두께가 다르죠. 이거는 전형적으로 캘리퍼 불량 차량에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죠. 그러면 보통은 가이드 핀 이게 고착이 돼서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하는데 얘는 보시다시피 작동을 잘해요. 그러면 가이드 핀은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
그럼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마모되는 거는 대부분 이 캘리퍼 문제라고 봐야 되는 거죠. 브레이크를 밟으면 작동하는 거는 느껴지지만 실제로 제동거리는 엄청나게 길다는 거죠. 그러니까 브레이크 성능이 효율이 많이 떨어졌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차량 오늘 작업 방향은 우선 캘리퍼는 너무 부담스러워 하셔서 캘리퍼는 그냥 사용하기로 하고요. 어, 지금 이렇게 편마모된 부분에 대해서 전륜 디스크는 연마를 가공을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패드는 앞뒤로 다 교체를 할 거고요. 그리고 브레이크액 교환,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wear indicator가 마모가 된 게 보이시죠? 요 디스크랑 닿아서 요게 마모가 된 겁니다. 구분되시죠? 이쪽 면은 지금 패드가 완전히 다, 다, 다 닳았어요. 그런데 이쪽 보면 두께가 좀 남았어요. 그죠? 이쪽은 보면 그래도 높이가 조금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이쪽이 좀 많이 닳았죠. 여기보다는 여기가 좀 많이 닳았습니다. 어, 디스크를 일 차 가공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은 지금 부분적으로 가공이 됐죠. 전체적으로 골고루 가공이 안 됐죠. 이게 이제 디스크가 변형이 됐다는 그런 얘기죠. 여기 바깥쪽이고 안쪽도 마찬가지로 부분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집중적으로 가공이 좀 됐는데 아, 바깥쪽은 가공이 안 됐죠. 그러니까 패드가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되는 거는 이 디스크 때문에 어, 패드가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된 겁니다. 이 디스크가 변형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브레이크 캘리퍼가 어, 브레이크를 제동할 때 작동을 했다가 리턴이 불량해도 어, 변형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하죠. 일단 브레이크를 밟으면 마찰열이 상당히 발생할 테고요. 그러면 냉각 과정에서 뭐 물이 묻거나 또 기타 뭐 세차를 하면서 어, 급속도로 그 냉각을 하게 되면 변형이 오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꼭 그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다 보면 디스크는 변형이 옵니다.
디스크 연마를 다 끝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바깥쪽에는 부분적으로 조금씩 이런 자국들이 가공이 부분적으로 좀 안 된 곳이 있습니다. 이걸 연마를 하게 되면 이 디스크 두께가 얇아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이대로 둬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브레이크 패드의 이상 마모 현상을 초래하는 거면 어, 디스크는 교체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 정도는 그다지 큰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할 겁니다. 이쪽은 바깥쪽이고 안쪽은 깨끗하게 가공이 잘 됐어요. 표면 가공이 원래 끝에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어, 바깥쪽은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하지만 이 정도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어, 가공을 해서 사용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수석 가공을 하고 있는데 조수석도 역시 마찬가지로 디스크가 변형이 많이 되죠. 일 차 가공이 끝났습니다. 일 차 가공이 끝났는데 어, 바깥쪽은 지금 이 부분은 가공이 되고 가공이 안 됐죠. 근데 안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심합니다. 밑에 부분, 이런 부분들은 가공이 됐는데 이쪽은 가공이 안 돼가 있죠. 이 정도 되면 브레이크 밟으면 핸들이 굉장히 심하게 떨었을 텐데 차주분은 핸들 뜨는 걸 전혀 못, 못 느낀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세차 때부터 브레이크가 많이 밀렸다고 하시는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돌발 상황 되면 이 브레이크 거의 안 듣는다고 봐야죠. 자, 마저 가공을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브레이크 액입니다. 유로루브 도트 포 등급을 가지고 있는 브레이크 오일인데 장비에 주입을 해서 순환식으로 교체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오른쪽에 거품처럼 나오는 게 차에서 나오는 브레이크액입니다. 색깔이 거의 초코우유 색깔이죠. 이십만 킬로 정도 주행하는 동안 브레이크액 처음 교환입니다. 지금 처음 교환이요. 왼쪽에 보이는 게 신유입니다. 색깔이 구분이 되시죠? 왼쪽 신유는 리저버 탱크에 저렇게 공급이 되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 폐 브레이크액은 조수석 뒷바퀴, 먼바퀴부터 순서대로 네 바퀴 모두 다 교체를 하는 방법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전륜 쪽 브레이크액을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신유는 이제 거의 다 내려갔죠. 폐 브레이크액도 거의 이 리터 정도 다 배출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색깔이 너무 탁하네요. 이 상태로 브레이크가 밀렸다는 게 참 신기할 정도로 브레이크액이 많이 오염되어 있는데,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 브레이크 디스크 연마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액 교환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최초 입고 당시에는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는 상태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다 돼서 브레이크가 많이 밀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어, 브레이크 패드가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있어서 확인해 보니까 전륜 쪽은 디스크가 변형이 생겨서 브레이크 패드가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됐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륜 쪽은 어, 이너 패드와 어, 아웃 패드 두께가 달라가지고 어, 그 부분은 캘리퍼 불량으로 의심이 됩니다. 차주분하고 상의를 한 끝에 전륜은 디스크 연마를 하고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하고 후륜은 그냥 패드만 교체를 하는 걸로 그렇게 예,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륜은 지금 디스크 연마를 하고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한 상태고, 후륜은 그냥 브레이크 패드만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액을 교체를 했는데 어, 브레이크 액은 상당히 오염이 많이 되어 있었죠. 원래 교환 주기가 미니멈 삼만에서 맥시멈 사만 킬로미터가 적당한 교환 주기인데 이십만 주행하는 동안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셨다고 하십니다. 브레이크액은 다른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하고 달리 어, 수분이 잘 함유가 됩니다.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많이 쌓이, 어, 쌓이게 되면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그 열이 발생하죠. 디스크나 그 캘리퍼 사이에서 열이 발생하면 그 열이 캘리퍼 안에 있는 브레이크 액으로 열이 전달이 되고, 브레이크 액이 가열이 되면 결국에는 끓게 됩니다. 끓게 되면 베이퍼 락 현상도 생기고요. 그럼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스펀지 밟는 것처럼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 들면 대부분 이건 베이퍼 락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급제동 시에는 브레이크가 안 듣게 되죠. 상당히 제동 거리가 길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사고로 연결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오늘 전륜 디스크 연마 작업과 전륜 후륜 브레이크 패드 교체, 그리고 브레이크액 교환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 브레이크 관련 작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